자, 그러면 이제 축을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축 작성 누르고 축, 그렇죠? 축 해서 빈 공간에다가 눌러주시고 스케치 해서 엑스와이 평면 잡아서 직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이 녀석 중심선 바꿔주고 그 다음에 길이를 미리 축의 길이만큼 매깁니다. 백삼십이. 음. 자, 이렇게 쓰리디는 원래 그림을 대충 그려놓고 치수를 매기는데 왜 축 그릴 때만 제가 이 길이를 미리 매기느냐? 여러분이 여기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쌓아 올릴 때 너무 좁은 데서 좁게 그리고, 그러니까 작게 그리고 난 다음에 길이 방향으로 어떤 치수를 딱 주게 되면 얘가 넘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음, 그래서 전체 길이를 미리 기장을 좀 잡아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좀 편안하게, 예, 그리자는 심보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갔다가 움푹 들어갔다가 나와서 클리어, 이렇게 되겠네요. 음. 자, 일치 눌러서 센터선의 가운데와 녹색 점 찍어주시고요. 파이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자, 이쪽에 십이 파이. 그 다음에 요거는 십칠 파이. 요쪽에는 이십 파이. 자, 그림이 약간 이상해지면 바로 요런 거 쭉쭉 좀 올려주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십칠 파이, 그 다음 십이 파이, 요쪽에는 육 파이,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입니까? 팔 파이. 엠 팔이니까 팔 파이죠. 음. 자, 이제 길이 치수 줄게요. 어, 과제에 있는 대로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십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육십이, 음, 육십이. 자, 반대편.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오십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십이, 그 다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십 점 오, 그 다음에 요 육 파이 구간 여기는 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그러면 완전 구속 다 완료가 됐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하고요. 자, 회전, 음, 돌려줍니다.
thread부터 먼저 할게요. 자, 그림을 대충 이렇게 놔두고 thread를 누른 다음에, 이때 thread 누를 때는 위치가 중요하다고 했죠. 그죠? 앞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전체 기술을 풀었을 때 화살표, 화살표를 보면 앞쪽을 누르면 어, 이거 또 아테가 갔는데, 요 누르는 방향에 따라서 어, 화살표가 지정이 됩니다. 어, 반대 방향이냐 이쪽 방향이냐. 음. 그래서 지금은 계속 제가 이렇게 먹혀 있는데, 일단 뭐 전체 눌러놓고 아이에스오 metric에서 어, 확인 눌러주면 되겠죠? 음, 일단은 다시 보면 thread 다시 눌러서 어, 여기 곡면 선택을 하면 이렇게 전체가 먹혀 있어 가지고 아까 그게 안 보였는데, 여기를 누르면 화살표가 이쪽으로, thread를 이, 이쪽 방향으로 넣는다는 거고, 다시 이쪽 방향 누르면 화살표가 이쪽으로 어, 오게 되죠. 그래서 thread 누르고 앞쪽을 눌러서 thread 방향 이쪽으로 되게 해주시고, 어, 여기에서 아이에스오 metric 엠 팔 일 점 이오 피치, 일반 피치 확인 눌러주고 끝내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랑 요쪽 십이 파이 구간에 이제 키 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키 자리. 예, 키 자리를 만들어야 돼요. 자, 둘 다 십이 파이니까, 그쵸? 어, 그 케이에스 규격집 확인을 해보면 십이 파이일 때 키는 얼마짜리입니까? 사짜리죠. 사짜리. 사짜리. 내려가야 되는 양은 이 점 오. 어, 그거는 이제 데이터 북집을, 어, 케이에스 규격, 음, 데이터 북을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데이터 북집을 이제 확인을 해보면, 자, 요렇게, 예, 십이 파이일 때 초과 이하기 때문에, 그죠? 어, 초과 이하기 때문에 십이에서 십칠은 포함이 안 되죠. 초과니까. 어, 십이가 포함되는 곳은 이쪽입니다. 그래서 사고요. 내려가야 되는 양은 이 점 오. 추구에는 이 점 오. 구멍을 팔 때는 얼마예요? 일 점 팔을 올라가야 되겠죠? 음. 자, 다시 내쳐서, 자, 여기 위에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본체 만들 때처럼 곡면에 접하고 평면에 평행, 을 클릭을 해서 원점을 열고 엑스, Z 평면을 활용을 해서 위에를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넣고요. 평면도 잘 놔두고, 자, 여기에 직사각형을 열어보시면 두 중심 대 중심 슬롯, 저는 요걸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슬롯을 만들고요. 자, 직선 누르고 라운드 가운데 눌러서 여기가 이, 그 다음에 라운드와 라운드 끝에 끝을 잘 맞춰서 넣고 난 다음에 여기가 팔, 그 다음에 사짜리였으니까 사. 자, 이런데도 여기가 어, 완구속이 안 되는 이유는 수평이든 수직이든 뭔가가 녹색점이랑 안 맞아서 그렇다. 음, 이렇게 매겨줍니다. 스케치 마무리. 돌출. 파기. 얼마? 이 점 오 파줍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할 게 있죠. 여기 바로 그 멈춤 나사 꼽는 자리. 에, 어, 뒤에 키를 하기 전에, 예. 왜? 이 작업 평면이 둘 다 십이 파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도 뭡니까? 작업을 할 게 하나 있다 이거죠. 다시 스케치를 이 화면에다가 해놓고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수평을 녹색 점이랑 하나 주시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거리, 이게 과제를 보면 사로 되어 있습니다. 사. 스케치 마무리 나오고, 얘는 뭘로 활용했나요? 구멍. 그렇죠? 구멍을 활용할 건데 일반 구멍에 count bore 없고 거리를 줄 거고요. 각도를 주는 거죠. 얘를 구십 도. 그 다음에 구멍의 사이즈는 사 파이. 길이를 얼마 준다고요? 영 점 영영영일, 만분의 일. 딱 주면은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파입니다. 꼬깔콘 멈춤 나사를 꼽는 구멍, 꼬깔콘 모양의 구멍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시선 꺼주고요. 반대편, 반대편에도 키를 넣기 위해서 곡면에 접하고 평면의 평행 엑스제트 평면 눌러주고 뒤에 와서 여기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 자, 요 작업 평면을 보면 위쪽은 약간 누리끼리하고 밑에는 하늘색이죠. 이거 앞뒤를 표현합니다. 여기가 앞이고요. 여기가 뒤에요. 어떤 거에서 큰 차이가 나냐면 스케치를 그리고 난 다음에 돌출할 때 방향이 정해집니다.
앞쪽으로 튀어나와요. 기본 방향이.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내가 돌출 누르고 싶은데 막 반대로 가고 뭐 이런 이유가 법선 방향 신경 안 쓰고 만약에 그림을 그리면 돌출할 때 여러분이 막 바-, 자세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그릴 때 이 법선을 얘를, 얘를 우클릭하고 여기 보시면 법선 반전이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면 스케치북이 반대로 됩니다. 바뀌었죠? 원래 위에가 약간 주황, 그 살색이었고 밑에가 하늘 파란색 계열이었는데, 어, 우클릭해서 법선 반전 요거 사용하시면 앞뒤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스케치 넣으시고 역시나 두 점 슬롯 중심 넣어서 거리부터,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 키의 사이즈는 사. 그죠? 그 다음에 아직도 구속이 안 된 이유는 수평 수직을 넣어줘야 되죠. 파란색 점과 요 점. 음. 스케치 마무리. 돌출. 잘라내기 이 점 오. 세팅값 되어 있으니까 바로 확인. 작업 평면 가시선 꺼주고요. 음. 자, 실을 땁니다. 모따기 일. 그래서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적용을 눌러서 어, 모따기를 해줍니다. 십이 파이 구간이랑 엠 팔짜리. 자, 근데 십칠 파이짜리는 과제를 보면은 요 앞에 뭐가 있나요? 과제를 보면 요쪽에 양쪽에 조립도를 보면 뭐가 있다고 했죠? 여기에 고무 재질의 오일 실이라는 게 존재를 한다. 이 오일 실은 재질이 고무기 때문에 날카로운 게 있으면 찢어지니까 규격에 어떻게 했습니까? 오일 실을 작업을 해놓는 게 있다. 몇 페이지였냐면 이십일 페이지였죠. 어, 케이에스 규격 이십일 페이지. 자, 이십일 페이지에서 보면은 요로, 요걸로, 어, 작업을 해야 되는데 각도는 십오에서 삼십 도고요. 그 다음에 디 원 값과 디 투 값을, 어, 데이터를 줍니다. 자, 디 원 십칠 파이죠, 우리 축이. 그리고 디 투는 최대 십사 점 구예요. 그러니까 십사 점 구보다 낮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냥, 어, 시험 칠 때 혹은 우리가 활용을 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대로 다 값을 주지 않고 요 거리를 이를 주고요. 각도를 삼십 도 주면은 요 스펙 안에 들어옵니다. 어, 실을 딸 때 각도 삼십 도와 거리 이를 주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이거를 가서 적용을 해보면 모따기 눌러서 두 번째 거 눌러가지고 거리는 이, 각도는 삼십 도 어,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이가 돼야 되는 방향이 여깁니까? 여깁니까? 가로일까요? 세로일까요? 이가 아까 규격집에서 제가 체크를 어떻게 해드렸죠? 이가 가로예요? 세로예요? 가로죠? 자, 그러면 가로에 해당되는 여기를 눌러주고 모퉁이를 눌러주면은 요렇게 예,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 적용 한번 눌러주고 반대편도 가로가 여기서 여기까지죠. 가로가 이 밀리미터여야 되고 모퉁이가 삼십이다. 음, 요렇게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못깎기. 못깎기 눌러서 영 점 오 정도 얘는 줘야 될 거예요. 일은 너무 커요. 어. 그 다음에 추가 클릭 눌러서 여기를 삼으로 해주고 삼을 눌러주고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적용 눌러주고, 자, 이쪽에 와서 마찬가지로 영 점 오 클릭, 추가면 클릭해서 삼 뒤에 거 적용. 이렇게 하시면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베어링 들어가는 요 부분. 아까 본체에도 보면 요 안쪽에 영 점 이 알 줬잖아요. 여기도 베어링이 양쪽 모퉁이에 돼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영 점 이 정도 하셔서 여기랑 여기 적용 눌러주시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복귀 누르고요. 저장, 전부의 확인.